아, 행사 시작 시간은 오전 10시고요. 일정표는 오늘 내로 문자 드릴 예정이에요.
오늘 준다 그래요.
아, 예, 주차 가능하시고요. 안내는 저희가 현장에서 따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들 수고가 많아요. 특히 우리 최주임, 열매 인턴이랑 정렬사원이랑 셋이 호흡이 잘 맞다고 아주 칭찬이 자자해.
아, 아닙니다.
그 기부자 초청 행사가 얼마 안 남았어요. 다들 마지막까지 힘 좀 내주시고, 또 한 가지 아쉬운 소식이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송열매 인턴의 출근이 오늘까지입니다.
뭐?
그 뭐 행사 일정까지 같이 가졌으면 좋겠는데 계약 기간이 오늘까지인지라 모두 따뜻한 말 한마디 좀 건네주시고, 모쪼록 좋은 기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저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팀장님.
자, 우리 그동안 고생한 우리 송열매 인턴한테 박수 한번 보냅시다. 수고했어요. <laughs>
오늘이 마지막이었어? 아, 난 왜 몰랐지? 저기 정현 씨?
예.
혹시 오늘 열매 인턴 마지막 출근인 거 알고 계셨어요?
아, 예, 당연하죠. 여기 달력에도 표시해놨는데.
아, 그렇군요. 그럼 혹시 오늘 시간 되시면 같이 밥이라도 먹을까요, 셋이?
아, 제가 안 그래도 여쭤보려고 했는데 제가 갑자기 오늘 뭔가 일이 좀 생겨가지고 저는 아침에 간소하게 인사했거든요.
간소하게라면.
아, 마카롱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 박스 줬습니다.
아, 그게 선물이었구나. 최우연, 그러고도 네가 사수냐?
아,
네?
오늘 저녁에 밥?
밥이요? 저 근데 저녁에 약속.
양갈비.
양갈비?
응, 특 양갈비. 거기에 프리미엄 양등심, 그리고 아사히 생맥주 제가 쏠게요.
콜.
Good.
대박! 너무 맛있어요! 주임님! 미쳤다.
많이 드세요. 지난번에 회식하고 싶다 그랬는데 못하고 그래서.
주임님, 감사해요. 제가 회사 생활은 처음이라 눈치도 없고 중간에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아니에요. 처음은 누구나 다 그렇죠.
저 맨날 유튜브로 막 회사 생활 잘하는 법 이런 거 검색해보고 그랬거든요.
아, 진짜요? 잘했네. 열매 씨는 근데 우리 회사에 어쩌다 오게 됐어요?
사랑의 열매요?
네, 뭐 원래도 기부 쪽에 관심이 있으셨다거나.
전 여기서 하는 일이 약간 마니또 대행 같더라고요.
마니또 대행이요?
네, 그래서 재밌어 보였어요.
그게 무슨...
어릴 때 저희 집이 좀 어려웠거든요. 복지센터에서 라면이랑 쌀 같은 거 받아오고 그렇게 도움받은 적이 있었는데 나를 모르는 누군가가 날 이렇게 도와주고 챙겨준다는 게 마니또 같더라고요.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겐 큰 기쁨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구나. 나도 언젠간 그 기쁨에 보탬이 되는 일을 하고 싶다. 뭐 그런 생각?
아, 꽤 진심이었네요, 열매 씨는.
그럼요. 저 이래봬도 꽤나 진국이라고요. 응. 여기요.
뭐야, 결혼해요?
<laughs> 아니, 청첩장 아니고 선물이요.
선물이요?
지금까지 감사했다고요. 별거 아니에요. 열어보셔도 돼요. 최우현 주임님, 부족한 저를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임님 덕에 많이 배우고 성장했어요. 좋은 회사에서 많이 경험하고 떠납니다. 송열매 인턴이자 주임님의 마니또가. 모르셨죠? 밝혀지기 전에 인턴이 끝나가지고 주임님한테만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설마 그럼 그때 그게...
우산 없으세요? 이거 쓰실래요?
사장님한테는 제가 잘 말해보겠습니다.
열매 씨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와줬는걸요.
열매 씨가요? 열매 인턴이었구나. 내 마니또가.
<laughs> 감동이죠? 역시 마니또는 이런 맛이라니까. 아, 빨리 드세요, 주임님. 다 엄청 많이 넣었는데.
아, 네.
이거랑 같이 이렇게.
이거랑. 저, 열매 씨. 고마워요.
저도요, 주임님.
어? 5등이다. 열매 인턴이 준 복권으로 난 5등에 당첨되었다. 누군가에겐 고작 5,000원이겠지만 오늘만큼은 이걸로 또 일주일을 살아보자며 다짐해본다. 그리고 6개월 뒤.
자자, 모두 잠시 주목. 오늘부로 우리 부서에 새로 입사하게 된 신입사원이 있습니다. 자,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사랑의 열매 모금사업본부에 신입사원으로 입사하게 된 송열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박수.
열매 인턴은 우리 회사의 신입으로 입사했고, 그렇게 우린 다시 만나 함께 일하고 가끔은 소소한 즐거움을 누리며 사는 중이다. 뭐 매일이 특별하고 즐거울 수는 없겠지만 그래서 아주 작은 행복에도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것 아닐까? 그럼에도 우리는 매일을 살아가는 매생이니까.
She said don't call my phone on a Friday night, but I never did listen. So I'ma hit you now on a FaceTime, and I know you won't miss it. Girl, I know you waited, you ain't over me. You only wanna talk to the soul of me. Things didn't work in the past life. That doesn't mean that I won't try. She said, stop it. You always let me down when I want you. I can't help it. Girl, I can't let you forget me, me, me. Won't let you forget me, me, me. Yeah. Girl, I take back all the lies and the side. Girl, I try. Let's remember all the times that we did have. And the times I made you laugh when you sat up on my lap. And the borders wasn't packed 'cause of COVID. Back and forth we go. That ain't all she wrote.